막 이렇게 연구를 해봤는데 시골 서버는 뭘 해도 <laughs> 잘 안 팔려. 일단 뭘 해도 잘 안 팔리니까 빨리 호선을 가서 송어인에서 돈을 모으는 게 짱이에요. 아, 이거 제작 비용이 이백만 원이었나? 칠천만 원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뇌전구슬 하나에 내가 칠억 오천에 샀지. 황금세갈 이억 사천. 그리고 호선의 번개구슬. Oh my god! 아니 이게 이렇게 비싸면 안 되는데 나가린데? 이십삼억 든다고 만드는데? 이십이억 드네. 광탄치유 알바 구하고 있는데, 어? 아! 광보가 서린가죽 캐기요? 혹시 오늘 몇 시까지 하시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오케이! 열두 시까지 서린 잡자. 아이템 재료 사는 사람들 있으면 일 대일로 깃해서 캐서 팔아드리고 구해서 팔고 그래요. 아, 저런 방법이 있구나. 백이면은 열정페이라고? 근데 사주는 게 어디예요? <laughs> 솔직히 긍정적으로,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사주는 게 어디야? 얘는 아니고 얼음성 있고. 자, 얘는 얼마나 잘 벌만한지. 어, 좀 단단하네? 하나 나왔고 백만 원. 또 백만 원. 뭐야, 이거 잘 나오네.
재앙을 일으킨다.
으, 아, 경험치도 나쁘지 않은데, 이 정도면? 오! 어! 안 돼!
오, 야, 이거, <laughs> 아니, 너무 많이 벌리면, 아, 내 불사신부 진짜 돈 아까워.
A few moments later.
아이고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야, 이거 괜찮네, 돈벌이. 아, 감사합니다. 충성, 충성. 어? 필요한 거요? 마수의 가죽? 마수의 가죽? 이거 좀 빡세지 않나? 아, 근데 나 이거 강내공 만들 돈이 없는데. 나는 결과를 듣지 않겠습니다. 화장실 갔다 올게요, 화장실. 아, 이 슈셜 진짜. 아우! 아! 신구 서버나 할래. 아니, 나 신구 할 거야. 아, 씨, 봉황 안 해. 자, 본캐 전직 캐스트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용암 괴물 빌려주신다고요? 아, 그럼 스스로의 힘으로 한번 깨보겠습니다. 고급 항공 이십오만 원. 제가 컨트롤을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저를 너무 무시하시네. 자, 무도장 십 단계 교수님 오셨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박으로 시야 확보한 다음에 한 방. 아, 이거 내 도줄 수 없지? 육 번으로 한 다음에 음양사를 미리 쳐놔. 호세프님 안녕하세요. 많아요? No no no. 아, 맞다. 나 물정으로 위치하게 하면 되지? 여기다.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 얘들 무서운 피해가지고. 물정이 있으면 물정으로 위치 확인하고, 없으면은 아까 그 주박으로 확인하고 하면 되죠. 어, 야, 안 죽었어.
어디야? 여기다. 때려. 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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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 점사, 점사. 점사, 점사, 점사. 죽어도 돼. 죽어도 돼. 빨리 죽여! 나이스! 죽어도 돼요. 졸라 쉽죠? 주박 치고 광탄으로 난사. 또 주박 준비하네? 광탄으로 난사. 깼죠? 이게 어렵다뇨. 너무 쉬운걸요? 깼습니다. 아, 살 것 같다, 진짜. 사랑해요, 오빠. 근데 컨트롤 잘하면은 다 잡을 순 있어. 다 잡을 수 있음. 아, 근데 도술사 만화가 없네? 오, 이백일 레벨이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았어! 두 번째 도술 획득. 광, 요 퀘스트가 뭐더라? 아, 이 진짜 내가 공략, 이게 항상 할 때마다 내 공략글을 내가 봐. 참, 퀘스트 어딨지? 신용등 가자. <laughs> 이거, 이거 좀 볼게요. 파오의 탑. 백상회부터 깨야 되네, 이거. 일단은 살 수 있는 거 다 사보자. 현무, 백호, 기린, 주작. 아, 왜 이렇게 점점 비싸져? 청룡. 헉! 청룡이 없어! 천등새요? 천등새는 도움 받아야죠. 하, 자, 화장실 좀. 그러면 자급자족 합시다.
백호림 탐사. 초기 삼십 장이요? 삼십 장이면은, 아, 씨발, 왜 죽어? 원턴킬 에반데? 야, 이거, 제발. 아, 나고야는 또 어디야? 아, 한 마리, 진짜! 어, 천둥새 백 마리 부탁드립니다. 아, 등장이네? 역시, 천둥새는 등장이죠? <laughs> 아, 네, 항래님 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도발부가 없으시네? 제가, 제가 클릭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까지 했고. 아, 이거 일 레벨 진짜 실화냐? <laughs> 왜 이렇게 아다리가 안 났지? 지금? 어이, 거기, 나 좀 보고 가게나. 원주민 실험일지. 오케이.
A few moments later.
이거, 이것만 잡아보고 안 나오면은 그냥 사자. 아, 이게 차라리 청랑 어금니 캐가지고 그 돈으로 사는 게 빠르겠다. <laughs> 너무 확률이 극혐이야, 이거. 이거 사는 게 빠르겠어. 어, 불정서. <laughs> 아니, 상세하면은 그거 나오겠다, 진짜. 실험일지 하나. 하나.
영웅이 탄생하는 법이죠.
어, 햄버거 왔다. 네.